네, 무대로 아, 저희가 센터로 이동을 좀 해봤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많은 팬 여러분들께서는 이 쓰론앤리버티가 도대체 어떤 게임인지 가장 많이 좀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아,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시연 콘텐츠가요. 타이달의 탑인데 이곳이 좀 어떤 곳인지가 전 궁금하거든요.
예, 타이달의 탑은 이제 일 인 instance dungeon이고요. 이제 각 층마다 각각 고유한 이제 패턴들을 가진 보스들을 하나씩 공략해 나가는 그런 던전입니다.
요거 재밌어요. 일 인 던전.
오.
네.
음, 그럼 일 인 콘텐츠면요. 각 플레이어의 피지컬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외에는 다른 특징이 따로 있을까요?
어, 피지컬도 중요하고 그리고 보스의 기믹을 좀 잘 파악해서 그것을 이제 잘 캐치해서 빨리 공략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요. 사실 근데 티엘만의 전투 뭐 플레이 대체 어떤 모습일지 어떤 보스들이 뭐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 자, 시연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서 소개시켜드린 시연자 두 분께 스테이지 하나씩 하나씩 나누어서 시연을 하시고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 많이 긴장되고 좀 떨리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좀 꽤 어려운 컨텐츠라는 이야기 들었거든요. 간혹 실수가 있더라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해서 힘을 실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먼저 이제 십일 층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십일 층에 이제 저희 미로, 죽음이 다가오는 미로라는 스테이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 첫 번째로 어, 보여드릴 그 보스 그 부분도 기대가 좀 많이 되는데요.
저 캐릭터 오른쪽에 있는 게
네.
오.
아미토이.
일단 뭐 무기 시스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이 기믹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일
네.
같아요.
인 던전.
예, 지금 이제 저희가 무기를 두 개를 같이 쓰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은 양손검과 석궁의 조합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양손검 같은 경우는 이제 순간적으로 폭발적으로 데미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무기가 되고요. 그리고 석궁 같은 경우에는 기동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음... 뭘
네.
무빙이 많이 필요한 전투에 효과적입니다.
단스킬을 눌러서 스왑하는 개념이 아니고 그냥 스킬 누르면
네.
오.
바로 그걸로 그 무기로 쓰나봐요.
자, 이제 첫 번째 콘텐츠 공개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킬창 보니까
가보죠.
네.
자, 시작이 됐습니다. 일단 어쨌든 무기 시스템이 여러 가지를 활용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어, 양손검과 그리고 활 이런 것들을
네.
어 저거 봐 저거 봐.
동시에 지금 계속해서 스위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스킬을 누를 때 그 무기를 그냥 바꿔서 써버리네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보스대의 움직임까지 맞춰나가야 되는데, 오!
아, 예,
자, 미로예요.
오, 벌써 미로가 나왔어요.
이 미로가 이제 생기면은 저 시간 내에 저 미로를 빨리 빠져나가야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중앙에서 광역 공격들이 이제 시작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시간 내에 빠지지 못하면은 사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실수 변신을 통해서 빠르게 나가야 되겠네요.
어.
예, 맞습니다.
네.
네, 빠르게 빠져나가기 위해서 폼을 좀 바꿨어요.
예, 야성 변신으로 이제 좀 질주를 하면서 빨리 빠져나갈 수
오,
네.
있게 예, 하셔야 됩니다.
변신까지.
그래서 이제 바로 달려들면서 무기를 교체하면서 계속 싸우고,
대검이랑 석, 석궁?
어, 지금 보라색으로 이렇게
참,
아,
들어가는 요런 스킬도 있네요.
퍼펙트.
예, 저 스킬은 이제 그
어.
장판 피해.
방어 스킬로 이제 방어를 하면은 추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네. 그래서 가드를 잘하면 상당히 밀쳐낼 수가 있네요.
예, 예, 맞습니다.
다시 야성 변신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길 찾는 것도 굉장히 좀 어려우시겠을 텐데.
미로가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미로가? 예, 어서와요. 우야님 어서와요.
이게 이제 미로가 반복될수록 이제 점점 미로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김구님 어서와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클리어하는 게 중요한데,
페이지가 지날수록 미로가 복잡해진대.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제한된 시간에 이제 빠르게 딜을 해주는 게 좀 중요한
이런 거 보면은
그러니까 반복이 될수록 미로는
보스입니다.
딱 화면 딱 보면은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
예,
예.
로스트아크 느낌도 많이 나지 않나요?
좀 복잡해지고, 예,
미로가 점점 더 복잡해진다.
예,
네.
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계속 무기 교체 방어 스킬 퍼펙트가 좀 떴어요.
로스트아크는 좀 쿼터뷰긴 한데 블소 느낌도 좀 많이 나고
아, 예,
이후에 마무리까지.
모든 걸 다 집합친 느낌?
예,
와, 여러 가지
자, 빠르게 클리어를
근데
패턴들을
합니다.
공속이 겁나 빠른 거 보니까 이거 씨,
어, 이 돌파해 나가는 그런 재미가 좀 있겠네요.
예.
네.
능력치가 상당한가 본데 저 무기?
그래서 오늘 한번 넘어서 가보도록 할 텐데요.
네.
바로 십팔 층?
십팔 층에
십팔 층, 예, 불꽃 사막 마법사라는 이제 보스고요.
저번에 close beta 때
네.
예, 지금은 이제 장궁과 단검 조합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십 층, 십 단계까지 갔었나?
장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먼 거리에서 안정적으로 이제 딜을 할 수 있는데 특히나 이제 정지된 대상을 어, 향해서 공격하는 것들이 좀 효과적인 그런 무기가 되고요.
네. 네.
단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살자 타입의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음.
뭐 은신과 추적에 특화되어 있고 그래서 스토킹을 잘하는, 예, 그런 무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단검 장궁
어.
그렇다면 각 층마다 공략해야 되는 보스의 특징 거기에 맞춰서 어, 내가 무기들을 좀 조합하는 아, 이런 것들이 좀
십이월 칠일 정식 오픈입니다.
예, 하셔도 좋죠.
필요한가요?
예.
네.
어, 예.
무기 조합을 통해서 이 스킬을 이용해서 효율적으로 잡아내는 게 핵심인데요. 자, 그 사이에 경기 좀 끝났습니다. 자, 열, 십팔 층 보스 잡으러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좀 빡세 보이는데? 오십 층이라고 안 했나요?
자, 시작됩니다. 자, 이제 원거리에서 자, 공격 계속 퍼붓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기 이제 오른쪽에서 불꽃이 나오고
퍼펙트.
어, 그러네요.
있는데 저 불꽃을 나중에 잘 이용해야 됩니다.
어.
지금은 잘 피해야 되고요.
아까 십일 층이랑은 확실히 좀 달라요.
어, 기믹이 좀 있나봐요.
어. 계속 따라 붙으면서 이 패턴을 읽어야 되죠. 자, 들어오는 건 방어 스킬 통해서 받아치고 있어요.
근데 가까이 가진 않네? 단검
자, 이제 옵니다.
어,
스킬을 안 쓰네?
자, 근데
좀 피해.
불꽃 와요.
불이 오고 있죠?
지금 방어로 막아야 되는 스킬이고요.
네. 퍼펙트하게 잘 막아냈고.
어, 말하는 순간 단검.
그렇죠. 자, 중앙 쪽 불꽃 계속 뒤로. 어, 위치 바꿔서 중앙 쪽으로 왔어요.
아, 가운데로 갔죠?
네.
예, 이때는 이제 보시면 이제 광역 패턴 쓰는데 지금
폼을 바꿨.
어.
이제 소용돌이랑 겹치면은 공중에 뛰어오를 수 있게 됩니다.
아,
네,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저 불이
약간
이때는 불꽃을 맞아야 되고요.
튀어가는군요.
공중으로 올라가야
예,
아.
되는구나.
저렇게 이제 불이 없는 쪽으로 착지를 해서 떨어뜨려야 됩니다.
<laughs> 상승기류
네.
근데 지금 거의 뭐 피자
타가지고 광역을 피하란 소리네.
예,
모양으로 이게 지금 굉장히 넓은 공격의 그 구역에 불이 올라왔는데 저걸 피하지 못하면 데미지를 엄청나게 입는 거군요.
광역 패턴 잘 보고.
예, 죽죠.
아, 죽는군요.
<laughs>
어.
<laughs> 네.
그래서 활공 변신을 통해서 최대한 이걸 피해야 되고 이렇게 핵심 패턴도 읽어내야 되네요.
그치, 아이온 아라카에서 상승기류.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체력 좀 빠진 상황에서 자, 앞으로 달려들고요.
네.
와, 자, 불꽃
피 많이 뺐는데?
자, 불꽃
오죠?
한 번 더
다시 왔어요.
한 번 더.
올라가 보는 거 보고 싶은데?
자,
어,
또 가운데로
중앙 쪽으로 왔어요.
가운데로 오는구나. 저 가운데로 올 때가 저거야.
어, 불 찾아, 불 찾아, 불 찾아, 소용돌이, 소용돌이.
어, 뒤로. 어, 회오리랑 여기 뛰어야죠.
아, 샀습니다.
네. 자, 이렇게 활공 변신 통해서 착지까지. 와, 굉장히 무시무시해요.
그래도 저거 하나 피할 수 있는 자리는 주네.
근데 이게 그럼 왜 소용돌이를 타는 건가요? 라고 하면 어쨌든 폼을 변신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그렇죠. 공중에 떠야 되니까
네.
네.
저 밑에 이제 깔리는 것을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어?
공중에 떠야만 새로 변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부러
네, 와!
아,
컷.
소용돌이를 이용한.
육 인 플레이하는 instance 던전입니다.
어, 육 인 던전이다. 처음 본다 이거는.
파티로 플레이하게 되고요.
뭐 이건 처음 봐요.
네. 그래서 이제 파티 플레이를 좀 준비하고 있는 어, 여기 개발자님들 지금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메인 클래스가 뭔 스킬이야?
예, 여섯 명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방패 보이고, 방패랑 뭘까?
그래서 각각의 역할 분담들을 해줘야 되고, 자 이제 무기 스킬을 통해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내가 뭐 탱커를 맡을 것인지 아니면 서포트를 맡을 것인지 아니면 원딜을 맡을 것인지 결정을 하는 거죠.
단검. 아, 장검이랑 단검. 스킬도 활용하는 하는 거구네.
예, 지금 이제 스킬 세팅하고 있는 화면이 잠시
그렇죠.
네.
나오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두 개의 무기에 이제 어
음.
어.
스물네 개의 액티브 스킬과 그리고 열여섯 개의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액티브 스킬은 열두 개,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여덟 개를 골라가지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어? 오.
tl 콘솔로 준비 중이기만 한다고 하는데 나올진 모르겠네요.
그래서 이 세팅 장면까지 보여드리고 난공불락 선택 어떻게 할까지 고민하고 있는데요.
W도 그랬어가지고.
네.
아, 육 인 파티 구성은요, 이번에 최초로 공개하는 거죠.
오, 저 뭐야? 저 보스 보인다.
그렇죠.
아, 예, 맞습니다.
어.
예. 아니 게다가 보통 일반적으로는 궁금한 게 파티하면 탱딜 힐 조합이 좀 저희가 먼저 떠오르는데 근데 응, 그렇죠.
예, 보통 이제 탱딜 힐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수- 조합을 맞추기 위해서 각자 이제 무기를 새로, 새로 세팅을 하거나 스킬을 새로 세팅해서 좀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내가 너무 강하다, 우리 파티가 너무 강해서 자 오딜로 가겠다.
이 게임은 힐러도 할 수 있고 딜도 할 수 있잖아.
그거 충분히 가능한 건가요?
네, 가능합니다. 그렇게.
와, 그럼 뭐든 생각하면 다 되네요.
그러니까요.
어.
아니 게다가 이런 것들을 유연하게 그때그때 활용해서 계속 바꿀 수 있다. 이런 거 자체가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봐야죠.
알겠습니다. 자, 준비 끝났죠? 마무리 됐습니다. 파티 던전 바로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날아가나 보다.
자, 한번 가보죠.
출발합니다.
어, 이거 저는 이렇게 변신해서 날아가는 모습이 너무 멋져요. 자, 어? 여기는 삼각 기둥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예, 지금 보시면 이제 바닥에 이제 균열이 같은 게 있어요. 빛나는.
그러네요.
네.
저 균열에 이제 닿으면은 스턴이 걸려요.
어우,
그래서 스턴이
오.
패링한다.
걸려서 이제 광역 공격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밟으시면 안 됩니다.
탱커네, 탱커.
네. 그래서 하나 들어가서 지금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고, 어, 다른 파티원들은 뒤쪽으로 가서 딜을 퍼붓고 있네요.
어그로 꽉 잡네.
역할 분담.
예, 지금 그리고 이게 진영이 상당히 중요한 전투인데 계속해서 이제 보스가 광역 지대를 설치를 하기 때문에 적당한 간격을 벌, 지금 보시면 이제 예, 적당한 간격을 벌려주시고
네. 네.
그러네요.
이렇게 플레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도 계속해서 터지는 이런 구간들이 펼쳐지고 있고요.
어. 자, 이 장면.
지금 보시면 이제 예,
빨간색 징표.
빨간색.
붉은색 징표 같은 게 걸려 있는데 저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예, 지금
네.
어.
이렇게 이제 붉은색 데미지
아, 저렇게.
<laughs> 저 사람한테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네.
존이 생기고 저 근처에 가면은 이제 끌려가게 됩니다.
어?
네.
기믹이다.
파티원에게 데미지 주지 않게 위해서는 빨간색 징표가 있으면 빠져야겠네요.
예, 예. 지금 이제 브레스 패턴인데 지금 보시면은 균열을 끄는 장면이 잠시 나왔어요.
네. 어?
네네네.
네.
균열을 꺼줘야지 이제 그 브레스가 이제 백팔십 도 정도 돌기 때문에 예, 이걸 이제 피하려면은 미리 균열을
균열 끄고 이동하면서 잡으라는 소리네.
어.
꺼줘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이 균열을 그냥 넘어가고 싶다고 넘어가지는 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이런 재밌는 기믹이 많으면 좋아.
예.
회피를 해주고 그리고 넘어가야 되는 거군요.
딜로 녹이는 게 아니라 약해도 기믹만 잘 활용하면 깰 수 있는 것들.
예, 브레스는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라색 징표가 달리거든요.
어?
그 보라색 징표가 걸린 사람한테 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넘어갈 수 있도록 미리 가가지고 다른 파티원들이 꺼주셔야 됩니다.
네.
어, 그러면 협동 플레이가 진짜 굉장히 필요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피지컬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징표에 따라서. 그래서 징표가 없을 때는 이렇게 딜을 좀 몰아놓고 있고요.
보라색 징표, 보라색 징표
보라색 징표 나오죠?
어, 떴어요.
나왔죠? 예.
자,
예. 저 사람을 향해서 이제 브레스를 쏘기 시작하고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네. 우와!
어, 맞으면 안 되는데 저렇게.
어, 뒤로 쭉 빠지고 있고 뒤에서는 개피.
어, 그래도 잘
예.
구멍.
피하셨어요.
구멍이다, 구멍.
더
<laughs>
네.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네, 네.
<laughs>
아, 우리 안정욱 피디님 죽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laughs> 구, 구멍이었어.
어.
<laughs> 그러셔가지고, 네.
죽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근데 어쨌든 그러면 내가 머리에 뭐가 징표가 생겼다. 그럼 팀원들 지금처럼 빨간 징표가 있어? 그럼 빠르게 바깥쪽으로 빠져주고 이런
맞습니다.
네.
것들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징표에 따라서 역할 분담이 잘 되고 있고 이번엔 자, 데미지 들어가는데요.
오, 퍼펙트.
지금 보시면 이제 보스 피가 이제 빠지기
네.
네.
시작하면서 저 광역 패턴을 좀 더 자주 그리고 좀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이제 붉은색 표 같은 것도 두 개씩 쓰게 되고요.
어.
브레스도 이제 두
네.
어, 빠져, 빠져, 빠져.
번씩 연달아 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체력이 다르면 다를수록 애가 좀 더 광폭해지는, 아, 이런 느낌이네요.
예, 맞습니다.
패턴 바뀌고 지금 더
또 브레스 쏘고 있죠.
자, 브레스,
난이도가 높아져요.
아, 위치 저 보라 색깔 머리 위에 있는 애 위치 기준으로 쏘니까 위치 잡아주고 막 도망가네.
네. 우악 하는, 아, 이런 모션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일차적으로 다 같이 좀 모여서 균열을 깨고
네.
해제고
넘어가는.
오. 체력이 좀 많이 빠지고 있어요. 더 강해진다는 말씀인데, 어, 여기서도 브레스.
어, 브레스.
야, 이거 단검 들고 있으니까
브레스 이제 두 번 연속 쓰죠.
어, 근데 균열이, 균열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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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로 그 뒤로 넘어가 버리네,
균열을!
자, 이번에, 오, 오.
장벽을.
어휴.
자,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번 더.
네, 아,
단검으로.
자, 지금 여기 스킬. 자, 피하고.
다들 피가 딸핀데?
자, 그래도 이제 파티원들 전원 생존 중.
좀 시연하시는 분들도 긴장했나 보네요.
네.
<laughs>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거든요.
이 정도로 위험한 적이 없었는데
원래는 어, 좀
와, 둘.
생기죠.
균열을 무너뜨려야 되는데,
예.
에이치피가 낮아지니까 더 강력해져요.
꺼야 되는데. 예. 자,
전멸하면 레전드.
집중력.
지금 또,
클리어할 수 있나요?
예, 거의 다 잡았습니다, 이제.
있나요? 예, 체력 많이 빠졌어요.
아, 거의 다 잡아낸 것 같아요.
탱커랑 힐러 위치 되게 중요하겠다.
네.
힐러, 어, 힐러 위치 중요하겠다.
폭딜 찔러놓고 마무리. 필랄라까지 하나 잡아주나요?
피가 많이 다네, 사람들.
야, 샤이카이 끝까지
야, 잡았어요.
예, 잡아냈습니다.
어우, 좋았어.
와, 진짜 중간중간에 그 브레스 나왔을 때
전멸할 뻔했는데.
예.
위기가 살짝 있었습니다만 여기는 모두가 하나.
<laughs>
오늘 우린 무조건 살아야 된다는 개발자님의 마음가짐이 느껴졌어요.
저런 건 재밌겠다, 그치?
아니, 근데 그거 사실은 균열을 일반적으로는
네, 아,
또 저런 패턴 피하는 건 자신이 있죠.
넘어갈 텐데 거기에서 다 맞으시는 모습을 보고 안정욱 피디님이 막 웃으셨어요.
아, 굉장히 긴장했습니다, 진짜.
어, 어, 예, 그쵸,
<laughs>
실패할까봐.
그쵸.
예.
어, 길드원들끼리 함께하는 그 레이드겠죠?
<laughs> 예, 길드 레이드고요. 오늘 보여드릴 보스는 아크보스 테벤트입니다.
네.
오.
자, 그럼 혹시 tl 필드에서 펼쳐지는 레이드와 좀 따로 차이가 좀 있을까요?
이게 그거네. 길드원, 길드 레이드 하면은 거래 안 되는 거 주고, 필드에서 하는 거는 거래 준, 되는 거 준다는 아크보스.
예, 길드 레이드는 이제 길드원들끼리 별도의 instance 던전을 파서 거기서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 던전이고요. 어, 필드 레이드에 보통 도전하지 못하는 길드들이 생길 수 있는데,
네.
네.
예, 그런 길드들도 이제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딱 지금 말하는구나.
어, 그렇군요. 근데 보상도 동일하고 사실 보스까지 이제 길드 레이드로 가능하다는 어, 뭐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일단 길드부터 좀 빨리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피디님, 그런데 오늘 레이드는 좀 시연을 위해서 조금
이게 자동 사냥 이런 건 없지만 퀘스트 위주로 플레이하면 하루에 한두 시간? 이렇게 플레이해도 한 달이면 만렙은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하향 밸런싱이 됐다고 들었어요?
예, 난이도를 조금
네.
어.
낮춰가지고 예, 좀 적은 인원으로 잡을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글로벌 런칭을 바로 하려나?
네. 자, 그러면요.
외국인들이랑 만날 수 있는?
자, 이제 앞으로 좀 어떤 보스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리고 오늘 소개해 주실 보스를 좀 만나게 되는데 플레이어 님들을 위해서 공략 포인트 자, 하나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서버가 다르게 아니면 나오려나?
어, 공략 포인트는 이제 보스들은 이게 아크보스 같은 경우에는 부위 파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이 테벤트 같은 경우도 오른팔을 공략하는 이제 패턴이 있고요.
뭐 내려온다 저기.
어?
그리고 또 중간에 이제 망자의 선물이라고 디버프를 거는 부분도 있는데 보시면
오, 등장신 보소.
어.
이제 스테이지 외곽에 해자가 있습니다.
약간 그거 괴물 같은데요, 괴물?
거기 이제 가구의 석상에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로 이제 씻어야 되는.
네. 와, 지금 내려왔어요.
자, 시작됐어요.
자, 시작됐습니다.
네.
자, 싸움 나왔어요.
어,
테벤트 보스.
테벤트가 근데 아까 오른쪽 팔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확실히 오른쪽 팔이 왼쪽이랑 다르게 생겼어요.
예. 예, 좀 큽니다. <laughs>
예.
네.
그리고 오른팔을 이용한 공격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팔을 부수면은 나중에 이제 패턴이 달라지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뭔 패턴이 있을까?
아, 그러면 플레이어들이 지금
음.
타켓 잡아서 때릴 수 있나 보네요, 그러면?
오른쪽 팔을 좀 중점적으로 겨냥해서 공격을 하는 거죠?
오른팔을 공략하라는 거 보니.
네.
예, 맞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테벤트 오른쪽 팔 쪽에 서서 공격을 하면은 자동적으로 이제 팔이 타겟팅 돼가지고 팔을 공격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오른쪽 팔이 공략하게 위치도 그쪽 방향으로 전부 다 잡아서 오른쪽 팔이 공략하고 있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야, 이렇게 점프.
자, 근데 점프!
자, 바로 뜨면서 이 착지 부분도 신경을 좀 많이 써줘야 되겠네요.
요,
예,
아니, 근데 점프했을 때 다 같이 새로 변신을 했단 말이에요.
공중에 뜨면은
이유가 있나요?
새로 변신 안 하면은 이제 낙사, 이게 낙, 낙하 데미지
아,
아, 낙하데미지.
때문에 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 들어가고.
자, 그리고
자, 어, 디버프를
왜 갑자기 물에 빠져?
지금 이제 씻어, 씻는 거죠. 예.
아, 물로 씻어서 없어지네요.
독에 걸렸나봐.
예, 맞습니다.
아, 디버프가 생겨서 목욕을 하는 거군요.
우와.
예.
네.
예.
자, 외곽으로 빠져서 그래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도 눈치껏 지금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저거를 이제 아, 지우지 않으면은 피랑 마나가 계속 빠지기 때문에 반드시
네.
음,
아, 그래서 디버프를
지워주셔야 됩니다.
낙댐이라는 게 있으니까 공중에서 나르라는 소리네 아까.
빨리빨리 목욕을 시켜서 제거를 해야 된다. 지금 칸이 어쨌든 테벤트의 체력과 그 밑에 작은 칸으로 또 체력이 또 있어요.
낙댐. 쏜다.
네.
예, 맞습니다. 저 작은 게 이제 그 오른팔의 체력입니다.
낙댐.
음. 그래서 체력을 골고루 오른팔 위주로 전체적으로 지금 계속 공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
오,
자, 이런 기믹들.
약간 점프나 나르는 요런
오, 아, 저렇게 아예 밟아, 플레이어들을 밟아버리기도 하네요.
어.
예, 피해야 됩니다.
이동 방식이 있기 때문에
네. 자,
자, 위에
로아랑은 좀 다른 면이 있긴 하겠네요.
다시 한번 점프! 그러면 추월공으로.
망자 변신.
와, 저거 보니까 얘가 땅에 떨어질 때 맞춰서 같이
저 스킬 같은 경우는 사실 테벤트가 땅에 착지할 때 바닥에 진동 데미지가
네.
점프하니까 공중에 안 뜨네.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가 점프를 해서 바닥에 이제 지면에 닿지 않고 있으면은 저렇게 튀어오르지 않습니다.
근데
어.
어, 내가 말한 거 바로 설명하네.
튀어오르지 않기 위해서 제때 스킬을, 뭔가 스페이스 써주는 아, 이런 것들도 필요하고, 만약에 내가 못 썼다 그러면 점프해서
예, 맞습니다. 야서 이제 변신해가지고 빨간
어.
변신해서, 예.
공을 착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자, 오른쪽 팔. 자, 위에서 체력은 절반 정도 좀 빠진 상황이고요.
저 점프하는 건 저번에 예전에 하던 블레이드 앤 소울 투에서
자, 이후에 보라 장판 위에 올라오는데요.
저게 이제 오른팔로 쓰는 이제 십자 패턴이거든요.
냉기 폭발 아랑이 쓰던 점프해서 피하기랑 비슷하네.
네.
저게 이제 팔이 부서지면은 다른 패턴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 어, 지금 팔 체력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럼 오른쪽 팔. 전체적인 체력과
점프!
그래서
오른쪽 팔을 나눠서 지금 때리고 있는데요.
그렇지. 이 사람 잘하네. 왜 카메라에 잡아주는지 알겠네.
다시 한 변신. 와, 멋지네요.
다 같이 지금 날아오르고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어, 씻으러 가, 씻으러 가.
자, 오른쪽 팔.
이렇게 걸렸을 때 물에 씻어.
예, 저도 이제 씻으러 가는 거고요.
어, 씻어요? 어, 비가 내립니다.
오, 빠른데?
예, 지금 아까부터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어, 비가 와요?
네.
해자에 물이 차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비가 오는 경우에는 저렇게 그냥 다이빙했다가 바로 나올 수 있게 더 쉬워집니다.
네. 어.
아,
아, 그럼 물이 차면 디버프를 바로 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예, 원래는 이제 길드 레이드에서는 이걸 이제 나오지 않는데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세팅을 했습니다.
예. 네. 그렇죠. 저 지금, 어. 지금 오른쪽 팔이 이제 터지는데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아, 부서졌네요. 예. 아, 이게 오른쪽 팔이 부서진 상태로 이제 잡게 되면은 그 잡고 났을 때 다른 보상이 추가적인 재료 같은 것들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제 오른팔을 부수고 공략하는 게 더 좋습니다.
어.
네, 네.
아, 그리고 더 세진 거 같고 패턴이 좀 달라졌습니다. 팔이 없어지자마자 발로 해요.
예, 이게 팔을 부수니까 발로 이렇게 구르는 거예요. 이렇게 예, 데미지 존 같은 것들이 원형으로 주변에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요.
훨씬 어렵습니다.
네. 와우.
어, 아니 그러면 이게 팔을 공략하는 게 너무 빨리 공략을 하면 안 되겠는데요?
무빙?
예, 사실은 그래서 최대한 늦게 죽기 전에 팔을 부수는 게 좋습니다.
팔을 부수면 보상이 더 좋아지나?
아, 그래서 그런 그것도 전략이겠네요.
예, 예.
팔을 어느 타이밍에 떨구게 만드는지가. 어우! 다시 한번 변신.
근데 테베트의 체력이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서 뒤에 체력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디버프가 걸렸어요.
네.
목욕, 목욕 타이밍.
어, 뒤에서 여기 닿기만 하면 이제 끝까지
예.
네네네. 근데 비가 오기 때문에
안 가도.
그리고 이제 계단으로 안 올라와도 되고 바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테베트 잡기 좋은, 예, 예, 예. 그러네요.
아, 물이 차가지고 바로 점프해서 올라올 수 있다.
테베트 잡기가 좋은 날이 비 오는 날이네요.
네.
예.
자, 이거 좀 잡아내고 위에서 마무리까지 잡는 길드.
아, 팔을 부수면 재료를 더 준다.
아,
부숴야겠네.
와, 성공.
잡았습니다.
야, 여기서 막 뭐 떨어져요. 와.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금 보상이 굉장히
와.
어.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게 길드 레이드에서는 또 어떤 보상이 주어지는 겁니까?
네.
길드 레이드는 이제 필드 레이드랑 기본적으로는 똑같은 보상이 나오는데 뭐
네.
오오.
드랍률도 다 똑같고요. 그런데 이제 그 거래할 수 없다는 점만 다릅니다.
어, 그런 차이점은 있지만 보상은 똑같다.
아, 거래할 수 없는.
예,
대신 경쟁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지.
와. 야, 저희가 좀 이렇게 정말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요. 이렇게 모두가 하나가 돼서 오늘 한
네.
자, 요렇게까지 오늘
명의 낙오자도 없이 완벽하게
그러게요.
피브이 컨텐츠는 끝난 것 같은데요?
장시간 고도의 좀 집중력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세 개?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난이도를 좀 낮춰서 했다는 게 저 시간이 지금 빨리 잡, 잡혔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는 저거보다 좀 긴 시간 동안 플레이를
아,
한두 시간 잡아야 되겠구만.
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사실은 좀 많은 플레이어들이 협동해서 어, 좀 플레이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만 아무래도 이게 시연이다 보니까
재밌긴 하겠죠? 길드원들이랑 다 같이 저렇게 한다고 하면.
예,
네, 우리 개발자분들께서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시연으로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실제로 필드에서 한다고 하면 나름 또 경쟁 길드랑 싸우면서까지 잡는다고 생각해봐요.
네.
자, 여러분 어쨌든 그래서 판교에서 이 부산 벡스코 현장에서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만 우리 이 시연을 위해서 도와주셨던 많은 개발자 여러분들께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음. 네.
<laughs> 개발자.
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진짜 오늘 이 현장에서 공개가 되고 좀 많은 분들의 관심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다양한 규모의 보스가 좀 준비가 돼 있고 오늘 이렇게 직접 보여주실 거라는 건 예상치 못했는데요. 와, 하지만 여기 보고 나서 저희가 더 기대감이 더 증폭됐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무대로 나가서 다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
그러죠?
무슨 얘기 하려나? 경품 주는 거 말고 게임 관련 얘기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오늘 시연을 도와주신 두 분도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게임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래서 피디님 많이 떨리실 것 같아요.
<laughs>
기대도 좀 많이 되고 오늘 첫 공개 이 무대에서 시연까지 보여주면서 또 많은 분들의 눈빛과 집중력도 살아있고 오늘 시작부터 끝까지 저 수많은 분들이 쓰론앤리버티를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네.
저 사실 오늘 라이브라서 좀 긴장도 많이 했고 시연에서 약간 실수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좀 그렇긴 했는데 그래도 무사히 끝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네.
아니,
<laughs>
그리고
그런데요. 솔직히 여러분 뭐 아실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수많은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해설을 해주신다는 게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전멸했으면 꿀잼이었을 텐데.
너무 힘들죠.
아니거든요. 그럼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침착하게 또 말씀을 잘 해주시고 해설 잘 해주셔서 저희가
십이월 칠일?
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자, 쓰론앤리버티 사전 예약 론칭이 벌써 이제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삼일 날부터 캐릭터 뭐 사전 생성도 가능하답니다.
론칭을 앞둔 우리 총괄 피디로서 각오 그리고 앞으로 일정 이런 것들 좀 들려주십시오.
저 앞으로 일정은 이제 십일월 이십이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저희가 사전 캐릭터 생성을 하거든요.
이십이일이구나.
그러면 이제 사전 캐릭터를 만들어 볼 수 있고 이름도 선점할 수 있고 그리고 외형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저희가 지금 막바지거든요. 개발 막바지라서 저희가 이번에 뭐 체험하실 수 있는 버전을 들고 왔으면 좋겠지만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은 있는데 마지막까지 저희가 잘 마무리해서 삼 주 뒤에 오픈에 에, 찾아뵙도록
네.
삼 주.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수요일 이십이일 사전 캐릭터 생성 역에 저는 기다리고 있다가 먼저 제가 원하는 거 닉네임부터.